반갑습니다, 여러분. 미르인베스트의 세력의 올라타기입니다. 금일 교육 영상은 일본의 유명한 트레이더의 BNF 매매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오리지널은 25일선 대비 마이너스 20% 빠진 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인데, 그건 예전에 장이 토요일까지 한 달에 26일 열렸을 때 기준이라서 현 상황에 맞게 20일 대비 마이너스 20% 빠졌을 때로 세팅을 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빨간색 선은 20일 이동 평균선이고 아래 검은색 선 3개는 엔벨로프 지지선으로 만든 것입니다. 첫 번째 라인은 20일 대비 마이너스 20% 된 상태로 만든 것이고, 두 번째 라인은 20일 대비 마이너스 20%, 세 번째 라인은 20일 대비 마이너스 30% 빠진 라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매수 방법은 이 주가가 이 검은색 선 아래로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같이 보면 좋은 지표는 CCI입니다. 이 캔들이 이 검은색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다가 나가고 나서 이 CCI도 침체에서 벗어날 때 매수하는 게 확률은 두 배로 좋습니다. 이 침체 마이너스 100 라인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입니다. 그러면은 전일 대비 등락률 상회에서 이 라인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과대 낙폭이 난 후에 반등으로 먹는 기준이라서 짧게 3%에서 5%, 그 이상도 갈 수 있지만 안전하게 매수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매매 시간은 3시에서 4시 20분 사이에 종가 베팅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안전합니다. 그러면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흰색 화면에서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클릭하고 지표 추가를 누릅니다. 여기서 영문 EN을 누르면 이 엔벨로프라고 나옵니다. 적용을 누르고 반복적으로 두 번을 더해줍니다. 첫 번째 엔벨로프를 클릭 후 더블 클릭 후 이 지표를 20에 20으로 바꿔줍니다. 라인 설정에서 지시선만 남겨두고 원하는 색깔로 한 다음 넓이 2로 바꿔줍니다. 두 번째도 클릭 후 20에 25, 라인 설정은 똑같이 들어가서 지시선만 남겨두고 바꿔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 20에 30으로 바꿔주고 라인 설정 지시선 검은색 넓이 2. 이렇게 만들면 모든 것이 끝이 났습니다. CCI 지표도 올리는 걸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지표 추가, 영문 CCI로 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 화살표는 더보기란 아래에 수식 남겨 드릴 테니까 만드시기 바랍니다. 만드는 방법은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수식 관리자, 여기서 신호 검색을 누르시고 사용자 검색, 여기 새로 만들기, 이름은 저는 있으니까 CCI 100 수식을 이렇게 복사하고 변수에 기간 9 기준 마이너스 100. 색상은 원하시는 걸로 바꾸고 저는 또 빨간색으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식 검증 이상이 없습니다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확인, 작업 저장. 현재 실전투자대회 우승자가 무료 종목도 공유하고 있으니 받고 싶으신 분은 더보기라는 연락처로 참여라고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세력의 올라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